삼십삼 번입니다. 고든 올포트란 사람은 역사가 많은 개인들을 기록해냈는데 어떤 개인들을 기록했냐면 who로 설명하는 관계대명사로 설명하는 사람들입니다. Who were not content with existence, 존재로만 만족하지 못한다. content에서 나온 단어죠. 근데 content라고 하는 게 내용물도 되지만 형용사로는 만족한이라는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존재는 또한 관계대명사 두 번째 나오기 때문에 약간 옅은 색으로 칠을 할 건데 that절로 설명하는 또한 관계대명사죠. Offer 이라는 동사, 제공하다라는 동사는 아이오와 디오를 받는데요. Them 다음에 나오는 little variety, 그래서 적은 다양성, 그 다음에 a lack of psychic tension, 어떤 긴장감, 그 다음에 minimal challenge, 이 세 가지를 병렬로 세 가지의 psychic tension과 minimal challenge 이런 것들로 제공하게 되는, 그들에게 삶을 제공했던 그런 것에만 만족하지 않았던 많은 개인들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예를 들어 노비로 태어났다든가 혹은 인구가 적은 곳에서 태어나서 다양성을 경험하지 못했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있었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 존재에만 만족하지 않고 무언가를 했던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주장하고 기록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올포트는 consider it. 뒤에 나와 있는 it은 다 대신 받는 to부정사랑 연결되죠. 그래서 가목적어, 진목적어. 그래서 오형식 동사로 consider it normal. 그러면 to부정사를 정상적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To be pulled forward a vision of the future. 미래라는 시각에 의해서 앞으로 당겨지는 것은 정상이다. 근데 관계대명사 또 나와서 that awaken 그들을 within their drive to to부정사하고자 하는 건데요. 중간에 나와 있는 within person을 부사로 보면은 awaken이라는 동사, 깨우다라는 동사의 목적어를 their drive, 그들의 욕망을 깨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within person을 전치사구로 묶어두시면 훨씬 더 정확한 해석이 되겠죠. 그 사람 안에서 있는 것을 깨운 거고요. 뭘 깨웠냐면 그들의 욕망을 깨우는 그런 미래에 대한 비전입니다. 그리고 to부정사하는 내용은 정답 일 번으로 자신의 삶의 경로를 바꾸게 되는 그런 욕망을 깨우게 됐다가 됩니다. 고든 알포트 아저씨가 또 얘기합니다. 인간은 possesses need to invent motives and purposes that that절로 설명하는데요. That절로 기본으로 자신들의 내적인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는 목적과 동기들을 발명하는 욕구, 이런 필요성, 어떤 힘 같은 것을 사람들은 다 갖고 있다라고 제안을 하고 주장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고든 얼포트 아저씨는 끝나고요. 에리히 프롬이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나옵니다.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이 글 자체는 두 가지의 중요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면에서 각각의 하고자 하는 말이 어떤 건지를 알아두셔야 순서 문장 삽입을 대비할 수가 있게 되죠. 유사하게 에리히 프롬은 proposed that uh, need to, on the part of humans to rise above their roles as passive creatures in an accidental, if not random world. 전치사구가 여러 가지가 이어지는데 맨 마지막에 전치사구를 먼저 보면 여기서는 accidental random world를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accidental이라는 형용사가 우연한이라는 형용사죠. 그러니까 사고라는 뜻이니까. 근데 랜덤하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and처럼 생각해서 우연하지만 무조건 랜덤인 세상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로또를 일 등을 할 수 있는 거는 랜덤한 세상이라고 볼 수는 없고 우연한 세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기가 최선을 다하면 어떤 가능성을 좀 더 높여줄 수 있지 않나요? 노비로서 계속 살 수 있지만 그 노비가 나중에 성공할 수도 있고 혹은 어, 어떤 노예가 해방돼서 다음에 어떤 장군이 되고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런 세계에서 수동적인 어떤 창조물의 그 역할을 넘어서게 하는 인간의 부분, 어떤 인간으로서의 한 부분에 대한 어떤 욕구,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자기가 제안을 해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달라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동적이라고 하는 passive가 상당히 중요한 단어처럼 보이고 요거를 넘어서는 above the roles, 그런 역할을 넘어서 인간이 올라가게 되는 그런 부분, 이런 것들을 욕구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에게 있어서, 즉 앞에 있는 에리히 프롬에 있어서 인간은 are driven to transcend the state of merely having been created. 과거에 단순하게 창조됐다라고 하는 상태를 transcend, 즉 초월하도록 욕구가 이루어지며 instead, 대신에 인간들은 seek to become the creator, 자기 자신이 창조자가 되기를 추구한다는 겁니다. Active shaper of their own destiny, 자신의 운명을 적극적으로 형성하는 사람, shaper인 것이죠. Rising above the passive and accidental nature of existence, 존재의 수동적이면서도 우연한 속성 위로 올라서면서 인간은 generate their own purposes, 자신만의 목적을 창출하고 thereby, 그것에 의해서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그 자신에게 자유의 기초, 근본을, 진정한 근본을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고 적혀 있죠.
결국 맨 앞에 나와 있는 고든 얼포트는 역사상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그런 부분을 만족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예시를 설명했는데요. 이건 기본으로 자기가 자신의 인생을 바꾸고자 하는 어떤 추동력 이런 것들을 알게 됐고 이런 게 정상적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내적으로 자신들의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자신의 동기와 목적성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것을 인간은 갖고 있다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접속사 similarly로 이어지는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의 예시로부터 두 번째 얘기로부터 비슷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에리히 프롬이 얘기하는 것은 기본으로 세상은 원래 우연하잖아요. 그리고 또 우연하면서도 랜덤하잖아요. 근데 꼭 그렇지만 않은 세상에서 수동적인 creature로서의 역할 이상으로 인간이 일어설 수 있는 부분을 강조하고 우리한테 제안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에리히 프롬에게는 인간은 기존에 단순하게 창조된 것을 넘어서는 상태로 초월하도록 동기부여되어지고 그러면서 자기가 오히려 창조자가 되고 자신의 운명의 형성자가 된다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어찌 보면 수동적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어, 우연한 속성을 갖고 있는 존재의식에서 인간들은 자신의 목적을 만들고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은 진정한 자유를 주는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문제 빈칸을 푸는 것 자체는 그렇게 대단하진 않은데요. 내용 자체를 조금 더 따져보면 사실 힘들 수 있습니다. 특히 두 번째 나와 있는 에리히 프롬부터 출발하는 문장에서는 이 him이 누군지를 생각해 놔야 순서 문장 삽입을 놓치지 않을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그리고 연결사가 상당히 많이 나온다는 면에서도 이 글은 순서 문장 삽입의 논리적인 구조를 마구마구 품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장 삽입을 무조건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 순서를 잘 기억하고 제가 드린 문제들 있죠? 변형 문제들 놓치지 않게 공부를 해두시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자, 이 지문도 여기까지 한번 봤고요. 내용을 다시 한번 잘 파악해 두세요. 두 사람이 공통적으로 얘기한 건 무엇일까? 그리고 단어들도 잘 봐두시는 게 현명한 전략이 되겠습니다. 네, 삼십삼 번은.